그냥 무릎 왔어요.
스트레스 풀고 싶어.
왔어요 형님.
어, 왔어?
왔어요.
어.
아, 늦었냐고?
예. 근데
혼자 그러면은 모든 시스템이 다 기다리잖아. 다 밀리고. 그리고 지금 이거 시즌 팔 지금 첫 오프닝인데.
오프닝부터 미안하네. 제, 제 말이 맞잖아.
지원이 형, 지원이 형 잘 들으면 안 돼요.
형 제발.
내가
야, 왜 그래 너?
형 잘 들으면 안 돼요.
달라졌어.
뭐요?
갑자기 왜 사과를 하고 그래?
지혜 내 이제
이게 진짜 나이 들었네 얘가.
지현이 톤 달라졌다 이거.
왜 왜?
아 지원이, 야, 씨, 네가 뭔데 사과하니?
사과하면 안 되는 거야?
아, 씨.
형 원래대로 해.
네가 뭔데?
아니, 미안할 때 되지 않았어?
아, 철들지 마!
한테 얘기를 해줘.
아, 그래서 적당히 넣은 적 있어. 안 하기로 했잖아. 안 하기로 했잖아. 안 하기로 했잖아. 사과를 해봐라. 야, 지금 뭐 이십 분인데.